꽁냥아, 새우 잡으러 가자.
새우 잡으러 가자!
Under the sea, under the sea. Darling, it's better down where it's wetter. Take it from me.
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나 어떤 너? 이보세요. 이게 새우예요.
우와, 우와, 우와.
다리 길이 봐. 이야.
근데 새우가 큰 거는 괜찮은데 다리가 이렇게 크네.
다리 길이가 그리고 이렇게 크대?
희한하네.
얘가 이름이 징거미인데 난 징그러움이 새우 같아. 너무 징그러워 다리가.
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우와, 얼마나 큰지 한 화면에 다 안 잡히네.
랍스타 같아, 랍스타. 아니 그거 같다, 그거 아쿠아맨.
사모님 그만하지.
알겠어요. 오늘 새우장을 담궈 볼 거예요.
나 이게 짝대기인 줄 알았다.
그 짝대기가 아니고 발이다, 발.
그러니까네.
나 이런 거 처음 본다.
진짜 처음 보네.
물 좀 더. 다시마, 생강, 간장, 물엿, 맛간장. 자, 이렇게 저어서 끓여주면 끝. 들어갑니다. 맛있게 잘 끓어라. 맛있게 잘 끓어라. 3일 뒤.
돌발 상황이 발생됐어요 지금. 굉장히 맛있을 줄 알고 일단 꺼냈는데 냄새가 너무 독해요. 와, 희한하네. 왜 게장이 냄새가 독하지?
옆에도 못 가겠어.
우와. 이 지금 할머니 보고 우리 맛있게 먹읍시다 하니까 할머니 기권하고 주무시러 갔다. <laughs> 씩 한번 치다 보더만. 이거 비린데 혼자만 죽자. 가위바위보.
혼자만 죽자고?
가위바위보.
이럴 때 필요한 건 뭐?
<laughs> 그 맨날 봐도 저런 거 뭐.
아니, 내가 맨날 가위만 돼, 그지? 그럼 오늘은 묵을 내봐야 되겠다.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아!
<laughs> 니 좀 멋있다는 거 아이가? 내가 흑기사 해준다? 그럼 가위바위보 왜 해요? 하지만 공대생 엄마는 비린 거 잘 못 먹어요. 나는요 잘 먹어요 뭐든. 3일 지나고 나니까 이게 제기는 잘 된 것 같아. 오, 이봐요. 오. 등, 그거 먹어. 거미, 거미, 거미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니, 냄새 맡지 마라.
어우. <laughs> 이게 심해에서 잡히나?
아니, 민물하고 바다 사이에 있다 그러더라, 얘는.
이렇게 이 발이 이렇게 길어. 일단 발은 좀 떼내고, 새우를 먹을 때 일단 목을 분리를 하고, 새우 내장 먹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없는 거가.
보는 순간 비리다.
내장은 맛없어, 맛없어. 알 안 먹어, 알.
좀 껍질이 억수로 두껍네.
맛은?
맛은 좋다.
아니 간은 잘 됐다니까. 응.
탱실탱실하고 간이 짭조름하게 잘 들었는데.
그치?
맛있는데? 한번 먹어볼래?
아, 다 하는 거 아니다.
아니, 억수 맛있다.
진짜?
<laughs> 그래.
맛은 좋다. 어? 냄새만 안 맡고 먹으면 진짜 맛있다.
맛있나?
어.
그럼 니 다 먹어라. <laughs> 맛없어, 맛없어. 와, 이거 진짜 맛없네. 와.
아, 이거 창자 안 빼서 그랬을까?
어떤 맛이냐면 딱 울고 싶은 맛이다. 식감만 좋다, 식감만. 시대가 발전되고 발달돼가지고 이 냄새나 이 식감이 전해지는 것 같았으면 이 앞에 화면 보고 있을 사람 아무도 없어요.
<laughs> 다 도망가는
<laughs> 다 도망갔다.
<laughs> 할머니 저기.
할머니 저 숨어가지고 지켜보고 있다. <laughs> 네?
쪄 먹어보지, 구워 먹어보지.
이 정도면 되지 싶다 이제.
노라졌나?
이제 우리 세계 최초일 거다 이거는. 깨장찌 쪄먹기.
아까보다 낫겠지. 이 말라고 생겨나가지고 사람 고경비. <laughs>